안녕하세요. 미라쥬렌트 원기사입니다. 여기 지금 인천 미주홀에서 오신 분입니다. 평소에는 이제 베넬리 tnt 125를 타고 다니시고요. 오토바이 경력이 한 3년 돼요. 그러니까 매뉴얼 한 1년에다가 한 스쿠터 2년 정도? 근데 이제 시험을 한번 보셨다고 하네요. 지금 한번 보셔가지고 바로 광탈하셔갖고 저한테 연락을 주셨습니다. 오셔가지고 오늘 2시간 코스 연습 신청하셨는데요. 한번 볼게요. 코스 연습 들어갑니다. 앞바퀴 나가시고 두 번째 탈선. 예, 아직은 시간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이따 점점 좋아질 겁니다. 예. 그러니까 연습하신 거랑 안 하신 거랑 요게 천지 차이예요. 그러니까 연습을 하고 가셔야지 희망이 보이십니다. 예, 다른 분도 한번 볼게요. 여기도 인천에서 오신 분입니다. 3번 떨어져 오셨어요. 출발. 이제 평소에는 스쿠터 경력 한 3년 정도. 그렇죠. 어우, 나이스. 잘하시네요. 근데 처음에 오셨을 때는 못했습니다. 그러니까 연습을 하시니까 잘하시는 거예요, 지금. 볼게요. 나가시고, 아이고, 두 번째 나오셔야죠. 두 번째 탈선. 어차피 시험장이 지금 강서면허 시험장 예정이기 때문에 강서는 처음에 오른쪽 한 번, 왼쪽 한 번이죠. 그러니까 오른쪽 한 번, 왼쪽 한 번은 잘 나가셨습니다.